우리 형님들, 우리 이거 지금 반짝반짝 보이시죠? 반짝반짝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말할 때마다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색깔만 돌아가는 거는 뭐 오천 원짜리도 있고, 목소리 음성에 이제 움직이면 어, 음성 때문에 따라 움직이는 것도 있고 있어요. 이게 밤에 딱 하고 다니면 완전 인싸템. 그리고 멀리서도 내가 말할 때마다 보이고, 차량용 방향제로 나온 건데, 이거를 이제 우리 패밀리브로스 사장님이 배달 라이더를 위해서 만든 이제 어떻게 보면 수제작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특별히 뭐 제작하고 비용하고 다 합쳐서 만들 예정입니다. 만들어서 뭐 한다? 무료로 보내드린다. 뭐 이거 만들고 다 하고 하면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뭐 비용이 어느, 어느 정도 들어갈 거 아니에요. 뭐 근데 이거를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이거는 우리 형님들이 진짜 갖고 싶은 사람이 많다 그러면 제가 이제 사비를 넣어서 어, 패밀리브로스 사장님에게 이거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만들어서 배배배 스티커를 붙여서 이벤트로 뿌릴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음, 이거는 좀 그래도 중요한 부분이다. 노란 봉투법이 뭐냐? 그냥 말씀드릴게요. 노란 봉투법은 배달하는 노동자가 아니라 그냥 노동자라면 필요하다고 해서 만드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배달에 관련된 유상보험 의무화해라, 이거랑 그냥 노, 모든 노동자에게 다 적용되는 법안이랑은 크기나 차원이 달라요. 유상보험 의무화? 그거 배, 그 플랫폼에서도 어? 돈 되는 것도 아니, 아, 어, 우리한테 돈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유상보험 의무화하면 플랫폼에게 그 보험비 내달라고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걔네들도 어느 정도 수준 되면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면 해요. 근데 이 노란봉투법은 음 하, 이거는 뭐 제가 그렇다고 해서 이거 백 퍼센트 동의한다, 이걸 뭘 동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그래요. 다만 이걸 시행한다, 일 년 한다, 유예한다, 이런 거대한 걸 한다는 거 보면 적어도 우리가 말하는 뭐 불법 애노자 주방이라든지 유상보험 의무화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틀이 있잖아요. 이런 게 더 통과하기가 쉬워집니다. 이때, 이때 같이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정말 이제는 어 우리가 통통배, 낚시 잡는 통통배가 아닌 이 전투함, 이 잠수함으로 해서 싹 밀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배배배 관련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저도 뭐 불만 있는 거 많이들 아시고 뭐 배배배도 좀 실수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만 목적과 방향성은 절대 우리 그 배달 라이더를 배반하는 내용들을 하지 않는데요. 배배배에서 계속 이런 말들이 가끔씩 올라왔어요. 왜? 배배배가 뭐, 뭐 어느 특정 카페랑 뭐 다를 게 뭐 있냐, 그럼 하는 게 뭐 있냐. 저희가 하는 건 이런 겁니다. 배배배는 이런 카페입니다.
배배배는 상시적으로 가짜 수익 인증, 바이럴 마케팅 등 저게 주작이란 걸 신규에게 알리는 진실을 말하는 카페다. 거기 있는 거 갖고 와서 진실을 말해서 알리는 카페예요. 이게 파업 전날 쓴, 건, 쓴 건데 오늘같이 파업하는 날 공지사항으로 파업으로 힘을 밀어서 많은 라이들 관심을 갖게 해서 적극 알려서 참여하게끔 만들려고 카페가 그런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배배배예요. 힘을 모을 수 있게. 그래가지고 우리 형님들이 많이 인증, 영원 인증 많이 하고 많이 방송 봐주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또 이제 국회의원이랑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목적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최근 뭐 싸움질 관련 뭐 실망하신 분 계셨다 하는데 그거에 대해 실망하는 것보다 칠월 십육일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라이브 파업 관련이 백만 배 중요합니다. 이건 우리 공지사항도 띄어져 있었어요. 십육 일 했던 내용을 미리 쓴 겁니다. 저는 방상, 방송으로 항상 참여했지만 이번만큼은 배배배가 크게 성장한 이후 톡방도 그렇죠. 정조 오픈톡방도 합세해서 힘을 많이 모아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 그 어떤 내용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써놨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왜 배배배가 만들었는지 보면 이거예요. 옆집은 확실하게 백쿵 오프 분위기가 점점 줄어드네요. 좀 아시. 저번보다 더한 듯. 왜? 목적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카페가 아니니까. 줄어도 주인장이나 운영진이 밀어붙여서 이거 해야 된다라고 알려야 되는 거예요. 배달 라이더 카페라면. 어? 라이우가 가서 들어눕고, 사실 제가 싸우면 안 되고 몸싸움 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거기에서 몸 이렇게 들어눕고 하는 사람들은 들어눕고 싶어서 했겠습니까? 어? 밟히고 막 그런데 하고 싶었겠냐고요. 다 우리의 마음과 목소리를 내뱉으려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힘을 모아줘야지. 그러면 배달 라이더 참치 카페라고 하면 이런 건 적극적으로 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확실하게 카, 이건 이제 배세에서 카페 분위기, 파업 분위기가 많이 변했는데 예전에 파업한다고 하면 동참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아닌데 땡길 때 땡겨야지. 번호 끝나고 밤에도 비오면 슈퍼마트. 이게 맞냐고. 이런 것 때문에 만들어진 게 배배배예요. 탄생된 게 배배배고. 그래서 뭐, 뭐 어용노조 보여주기 시 파업 동참 배플로도 있었지만 라이더 유니온도 있었어요. 그럼 라이더 유니온에게 힘을 모아줬어야지. 라이더 유니온이 어용노조입니까? 이래서 제가 카페를 더 빨리 키워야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카페 이벤트도 어떻게 해서든 이런 것도 드린다고 하면서 하는 거고, 형님들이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적극 동참 좀 해주세요. 제가 라이더 유니온이랑 가서 일단 쿠팡 본사 앞에서 기자회견 한 거, 배배배 매니저도 그러니까 이제 정조의 사단 다 모여가지고 이런 한마음 한뜻으로 밀어드리려고 해서 지금 한 겁니다. 그래서 내용들은 정조 라이브 방송 보면 알아요. 그래서 국현 위원장님이 지금 이제 어 말씀하시고 계시고, 저희가 이걸 들으면서 아 이거 맞다, 맞는 말이다 구호 외치고 국현 위원장 이야기하는 거, 이 이후에 국현 위원장님은 빠지셨습니다. 바로 배민 본사로 갔거든요. 저희는 이렇게 듣다가 저도 어 배민 본사까지 간다는 건 알았어요. 근데 걸어갈 줄 알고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우리 위대한 님이시라 여기 이제 간부 쿠, 아 뭐야 이제 라이더 유니온 그 간부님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위대한 분도 인터뷰도 하고, 이걸 마스크를 쓴 거는 제가 마이크가 이게 물소리 들어가면 방송가 안 되기 때문에 쓴 겁니다. 형님들 따봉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이 이야기도 하고 그 위대한 님이랑은 이제 나중에 한번 어, 국회의원 연결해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면서 걸어갈 줄 알았는데 걸어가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 타고 간다고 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좀 위험하긴 하지만 오토바이를 이제 끼고 가서 어, 우한 형제들 앞에 갔습니다. 형님들도 뭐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시위를 하고 있었고 안에는 이제 국회의원 위원장이랑 여러 분들이 계셨어요. 라이더 유니온 분들. 여기 일단 시위 내용을 듣고 들어가서 이제 보다가 보니 이제 라이더 유니온 간부 측에서 어 저기 안쪽에도 내용이 있다. 그래서 보여달라 해서 이제 안쪽을 이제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이분들이 여기 누워서 뭐 오히려 더 힘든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엄청난 힘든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걸 적극 알리고 카페에서도 적극 알리고 톡방에서도 적극 알려서 지금은 참여 안 했던 라이더라도 이거 보는 순간 참여 안 하는 라이더가 있습니까? 난 내가 만약에 참여 안 했던 라이더라고 쳐도 이거 영상을 유일하게 봐서 이거 라이더들이 이렇게 해서 누워가지고 이렇게 막 어 우리 마, 의견을 뭐 들어달라고 하면서 해. 사람이라면 마음이 같은 배달 라이더라면 마음이 이게 될 거야 아마. 정조의 필살기, 정조님의 필살기가 궁금해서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어요. 배달 유튜버 정조 필살기가 뭔가요? 제가 라이브 방송, 원정 방송하거나 밖에서 배달하는 방송 찍을 때 형님들 필살기가 뭔지는 아시죠? 파리가 앉았다. 나방이 앉았다. 필살기요. 저도 배달 라이더예요. 무조건 백 퍼센트 갓길 주행, 아유 그거 말이 됩니까? 그렇다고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된다고 입으로 말해야 되지만 이게 백 퍼센트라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강남에서 갓길 주행 안 하고 어떻게 배달을 합니까? 근데 필살기가, 제가 그래서 맨날 필살기 필살기 이야기를 떠들어요. 근데 이제 에이아이가 <laughs> 배달 유튜버 정조의 필살기는 후군권. 후군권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 상대방의 공격을 막고 되받아치는 기술이다. 정조는 이 기술을 자신의 배달 콘텐츠에 종종 활용하며 특히 이게 맞는 말이지. 배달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위험에 맞닥뜨렸을 때 필살기 사용해요. 이거 알잖아요. 제 방송 보신 분들. 필살기. 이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위험에 맞닥뜨렸을 때 필살기 사용합니다. <laughs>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채팅은 하지 마세요. 하여튼 따라서 정조의 필살기인 후군권 그의 배달 유튜버로서 정체성을 확립하고 그래요. 저는 말씀드리고 아니 내가 뭐 성인군자도 아니고 백 퍼센트 지킨다는 것도 말도 안 되고 그렇다고 안 지키는 것도 말도 안 되고 있는 그대로의 저는 형님들에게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다만 저도 그 수준이 보여드릴 수 있는 수준이 한계가 있어요. 일반 라이더들은 미션을 어떻게 받냐, 뭐 비오는 날도 미션이었지만 제 걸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배달 플랫폼들은 섞어 타야 된다. 미션 단가. 이게 이제 언제야? 하여튼 날짜가 이거 그 언제야? 그러니까 십사 일이니까 십삼 일 날이네요. 쿠팡 어제 사만 원 넣고 미션에 성공, 어제 거 사만 원 넣었는데 성공하니까 바로 이만 원으로 오늘 바, 그러니까 십사 일 날 올렸을 때 미션이 들어와요. 성공하면 바로 줄여버려.
배민은 그 전날 제가 이거 욕 썼었죠. 이거 사만 원짜리 때문에 배민 안 하면서 이 새끼 이거 세 개짜리 깐미만 먹으면서 이거 나 도전 안 한다고. 얘는 그 전날 이만 원 넣었어. 쿠팡이 사만 원 넣을 때 얘는 이만 원 넣었어. 안 해. 근데 하다 말았어. 아니면 하나만 해. 이것도 하다만 게 아니라 깐미 먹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에 삼만 육천 원. 뭐냐면 쿠팡이나 배민은 어쨌건 라이더가 나오길 원해요. 그 같은 시간에 운영하잖아. 근데 이 라이더가 나와서 운영을 하고 움직이는데 움직이는데 내 걸 안 빼. 그러니까 미션을 주는 거예요. 내 거를 안 하니까 미션을 준다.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일반 라이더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머릿속에 탁 집어넣으세요. 플랫폼 입장에서 어? 어라? 이놈 배달하는 것 같은데 내 플랫폼 음, 안 하네? 내 플랫폼 안 타니까 줘야 줘서 뺏어와야 되겠다. 요게 기본적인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섞어 타야 된다. 어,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어떻게 되냐? 잡은 물고기? 잡은 물고기? 쿠플, 배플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잡은 물고기는 골라 타지 못하죠? 왜? 자기 그, 그 시간에 빼야 되고 또 수락률까지 해야 돼. 이거는 잡히지 않은 물고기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렇게 미션 줘서 빼왔죠? 그러면 잡은 물고기는 어떻게 하냐? 쿠플 이렇게 비오는 날 미션비 사십 건 배달에 오천 원이라고 해서 저는요 사십 건까지는 한 건당 최소 오천 원 보장해 주는 줄 알았어. 어? 사십 건까지는 최소 오천 원 보장해 주는 줄 알았다고요. 사십 건 배달해야 어제 엄청 비 왔죠. 어제 날짜에 칠월 십육일, 아 어제 그제구나. 아 그 라이브 그때 그, 그 우리 집회한 날. 협력사 사십 건에 오천 원. 여거보다 더 심한 거. 잡은 물고기는요 어차피 안 해도 탈, 해야 돼. 근데 너네 오천 원이라 줄게야. 커피값도 안 돼 요즘에. 아 언어님이 커피값 오천 원씩 주셨지. 아 커피값이다. 딱 정조의 커피값. 사십 건 해야 오천 원. 그러면 정조님 올린 쿠플 반박글, 내가 올린 거에 쿠플 반박글이야. 열 건 하면 천 원, 사십오 건 하면 천 원. 이게 노예지 이게 사람이야? 풀풀 대형지사 미션 뜸 봐봐요. 개인 오, 자기 팀이 오천이백오십 건을 빼야 돼. 개인 목표가 이백오십 건을 빼야 돼. 근데 칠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야. 오늘 뭐 지금 갑자기 비는 안 오는데 비 온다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금액이 삼만 원이야. 그럼 계산기 한번 쳐볼까? 백이십 원 주네 하나당 더.
이백오십 건. 이것도 실패하면 끝장이야. 팀 목표 건수 미달성 시 미지급. 개인 팀 거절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일단 거절률, 그러니까 수락률 들어간 건 하면 안 된다니까. 일반 미션도 하면 안 된다니까. 잡은 물고기는 먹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잡히지 아, 해야 한다. 그러려면 플러스 제도에 들어가는 건 절대 안 되고, 더 추가로 더 추가로 배민, 쿠팡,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아니 배민, 민 커넥트, 쿠리어 이분들도 하다 보니 마스터 골드 플러스 달성된 거, 이, 이게 베스트 베스트고, 아, 나 마스터 달성할 거야 하면서 주, 완전 말도 안 되는 콜 다 빼버리고 막 수락률 지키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넓은 의미, 의미에서 플러스를 길들이는 그 상황에 들어가는 것이다. 형님들 생각해 보세요. 플러스가 왜 하청에 쥐어짜는 대로 돈 내리면서 비 오는 날이고 뭔 날이고 지키고 수락률 지키고 콜 지키고 어, 나오는 날수 지키잖아요. 골드, 골드 플러스 수락률 지키고 나오는 날수, 개수, 큰 의미의 플러스야.